你 우리 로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. 가수 손태진입니다. 오늘 제 80주년 한복에서 우리 한 우리 가 함께 축하리는경축음 우리 에함께해주국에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리카국에리카국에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 지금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의 부치지요. 아, 정말 이 더위 속에 그래도 음악을 들으러 한 자리에 함께 한다는 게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겠죠? 그렇습니다. 뭐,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반복적이라고 하면 누구한테는 그냥 휴일이고 이렇게 빨간 날이고, 누구한 뭐, 쉬는 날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저희가 정말 되새기면서 성민분들의 희생 덕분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만큼 그 그때를 기억하고 그분들을 기억하면 그또 오늘은 우리가 함께 축하하는 그런 자리가 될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과 함께 좋은 음악으로 소통하고 싶습니다. 아첫 번째 곡참 좋은 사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. 한곡 더. 어, 불러드릴텐데 샤이나 앨범에 담겨져 있는 가사말이 아마 이 날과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합니다 그대 고마워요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나도고 슬픔을 겪어나이 길을 너무 먹히만데 되 This 주 당신, 우리 영생 함께 걸어가요. 약속해. 이젠 숨기지 않 괜찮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어 이렇게 더운데 어, 조금 잠시 계속 앞에서 뛰어놀고 계셨던 걸 제가 봐가지고 너무 땀 많이 나실까봐 그러니까 조금 참았습니다. 아 근데 이제 한번 즐길 때는 같이 즐겨야 되지 않을까요? 맞죠 한번 달려볼까합니다어 특히 또 오늘 이 자리 정말 참 일찍부터 와주셔서 기다려주신 분들한 네. 정말 애정하는 우리 선샤인 아참 뒤에서 얼마나 든든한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정말 어떻게 이렇게 딱 이렇게 대치하면서 이렇게 서있어 우리 김용빈씨의 또사랑비는 거야. 아 이렇게 각자 짓걸 해야지 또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게 아닐까 앞에 계신 분들은 지금 처음 뒤돌아보시는 거예요? 지금? 아 그런 거예요? 어 뒤에 점점 계속 쌓이는 것 같은데 오늘 정말 끝까지 즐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 제가 또불명곡에서 불렀던 노래 하나 이렇게 알려드릴까 하는데 아, 또 송가인 선배의 서울의 달이라는 노래요. 근데 뭐 달이 서울에만 비치진 않잖아요. 오늘은 또 대구의 달 이러면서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 여러분. 금박수 보내주시면 서울의 날 뛰어드리겠습니다. 서울살이 타살이고끝나 보고 싶구나. 차, 차가에 뿌리히 달빛을 보다 엄마 손원 빌어도 본다. 갑도 없이 떠나온 먼나먼 길에 남쪽 바다. 말씀드리자면 방금 곡이 마지막 곡이었데 이렇게 이렇게 대답하시면 너무 서운할 것 같은데요. 이러고 떠나도 되나요? 아니 오히려 제가 부탁을 해야 되는 건가요? 한 곡만 더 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아, 서울에 날 들려 드렸는데요. 아참 이런 무대를 할 때마다 뭐 물론 지금 뭐 화면에는 제가 땀을 엄청 흘리고 있는데 아 뭔가 여러분들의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더우실 텐데 뭐 오늘 들어가서 시원하게 또 샤워도 하시고 아이 무더위 정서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마지막 곡은 함께 부르고 싶어서 준비한 노래인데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네. 방금 보니까 되게 참 노래도 잘하시고 잘 따라 하시던데, 이번 거는 더 쉽거든요. 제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널 하고 손태진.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제, 제또 우리 손차인에게 좀 부탁을 좀 해야 될것 같은데. 널과 손태진이 어떻게 언제 들어오나 난 부르니 사랑 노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해주실 수 있으세요? 어려워요. 이제 후렴에 계속 이게 반복이 될텐데 그냥 널 손태진 이렇게만 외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난 부르니 다가 또 우리 사랑빈까지 불러주고 계시는 거예요. 저기 뒤에도 부르고 뭐 있나요? 한번 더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널 부르리 부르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가수. 손태지 였 습니다. 감사 합니다. <laughs> 단한 번에 너를 <laughs> 나의 맘속에 <막상에 웃음>